친구한테 산 모니터. 아니, 사실 이제 영상 쪽으로 계속 이직을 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좀 과한 스펙의 컴퓨터를 새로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그냥 비싼 컴퓨터 가진 1인 돼버림. 이게 세부여행 가기 전에 주문했으니까 온 지 한 3주 넘었거든요. 근데 지금 언박싱을 합니다. 오, 신기. 짜란. 이렇게 보면은 일단 이건 무엇이냐. 이게 뭐야? 아, 이렇게 박스가 부피가 크니까 다 따로 박스 보내주시고 이거를 조립을 해주셨나 보다. 아닌가? 네, 맞는 것 같아요. 이거 그래픽 카드 아닌가? 다 뜯어져 있는 거 보니까 네, 이렇게 짠! 비어 있습니다. 이거 뭐야? 아, 이게 메인보드인가 보다. 이렇게 케이블이랑 다 있는데 조립하고 이제 나머지 부품 같은 거는 그대로 보내주셨어요. 봐도 뭔지를 모르겠으므로 바로 본체 꺼냅니다. 아, 무거워. 자, 이렇게 사용설명서 좀 간략하게 보내주셨네요. 케이스. 또 참네. 어떻게 하지? 무거워요. 아하. 오케이. 아, 으이씨, 벌써 힘들어. 에?
저의 할부금이 들어간. 조심조심. 너무 예뻐 근데. 아, 이제 어떻게 하겠지? 아, 처음에 이렇게 통유리로 오거든요? 이거 어떻게 빼지 근데? 근데 이렇게 있어. 호호. 이것을 어떻게 빼라는 것이냐. 본체 옆면 나사를 빼주세요. 본체 옆면 나사가 뭐야? 이곳인가? 이렇게 나사가 빠져요. 여기 뒤에가. 이거 맞겠지? 허허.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와씨, 무슨 줄 깜짝 놀랐네. 조심조심. 여기 안에 이렇게 에어백으로 포장을 해놓은 걸 빼주시면 됩니다. 이걸 빼주고 여기 옆판에 있던 비닐도 빼줍니다. 옆면은 혹시 모르니까 붙여놓을게요, 그냥. 이것도 분리해야 되지 않나? 여기 안에 고무줄이 있는데 이걸 빼는 건지 끼워놓은 건지를 모르겠습니다. 빼는 거겠죠? 아, 여보세요? 네, 그 조립 컴퓨터 발송 받았는데요. 네, 근데 제가 이거 조립을 처음 까봐가지고 그 케이스 안에 고무줄로 그 패킹 해놓으신 건 풀어도 되는 건가요?
고무줄을 무조건 풀어주셔야 돼요.
아, 풀어줘야 돼요?
왜냐하면은 팬이 돌아가는 걸 방해하기 때문에.
네. 아, 네. 그리고 혹시 안에 뭐 나사랑 뭐 이런 다른 부품들 같은 게 있던데 이걸 다 끼워가지고 사용해야 되는 거죠?
일단은 지금 나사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케이스의 기본 구성품으로 들어있는 나사고요.
네. 네.
그 나사가 필요할 경우를 대비해서 저희가 챙겨드리는 거예요. 그냥 보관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외에 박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새 상품을 사용했다라는 걸 증명하기도 그렇고, 증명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폼 박스 사용하고 나서 폐기하지 않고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은 그 밑에 그래픽카드에 케이블 연결하는 거는 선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일단 그래픽카드랑 모니터 케이블 같은 경우는요, 모니터 구성품으로 확인되고 있어서 저희가 이제 모니터 케이블을 별도로 챙겨드리고 있지
네. 네. 아, 네네. 아, 네네. 그럼 제가 따로 뭐 여기 조립해야 되고 이런 건 없는 건가요?
네, 없습니다. 네.
아, 그리고 혹시 그 인터넷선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와이파이로 사용하려면은 여기에 그게 깔려 있나요? 네, 네,
바로 사용 가능하신데, 그 와이파이를 연결하기 위해서 이제 안테나가 필요해요. 안테나는 메인보드 박스에 구비해 드렸다 보니까 그 안테나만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네. 메인보드 박스에 들어가 있다고요? 아, 네네. 이거를 그냥 여기 꽂기만 하면 되는 거죠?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윈도우 설치하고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아, 그 사이트에 그냥 들어가서 하면 되는 건가요?
그 윈도우 설치하는 방식을 제가 안내를 도와드려야 될까요?
네. 어, 네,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네.
번호로 제가 카톡 남겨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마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이 사람 입장에서 너무 간단한 질문해서 되게 어이없겠다. 그쵸? 아니, 칼을 또 어디다가 둔 거야? 응? 아이고, 고무줄 끊다가 이거 작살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칼로 째겠어. 째고 버리고 다시 어떻게 째. 아, 여기 뭐가 많았거든요. 하! 일단 이거는 전원선인 것 같고 이렇게 밑에 꽂아줍니다. 이건 또 무엇이야?
이건 뭘까? 어우, 짜증나. 아니야, 침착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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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스티커도 깨어났네. 자, 본체 모니터에 아, 아니. 일단은 부품 있는 거 싹 다 꺼내봤습니다. 아, 이게 와이파이인가봐요. 이게 와이파이 사용 가능한 모델이어가지고. 안테나? 아, 이걸 끼우는 거구나. 승질 다 베리겠네. 아, 필라테스 가야 되는데. 가기 싫어. 근데 이미 예약을 해놔서 가야 돼요. 이런 거 그냥 조립하고 남은 여분이라고 하셔가지고 그냥 그대로 넣어놓겠습니다. 새로 키보드도 샀어요. 마우스랑. 원래 쓰던 키보드랑 마우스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태블릿용이어가지고. 오, 그 나름 이렇게 케이스도 씌워주고. 아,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유선이에요, 유선. 그리고 살짝 키보드감이 무거운 감이 있고. 아! 이거 뭐 왜 이렇게 되게 촌스럽게 생겼어 이렇게 했는데 이게 그건가 봐요. 이렇게 LED 들어오는 거. 괜춘 괜춘. 마우스. 이것도 약간 유선이라서 아쉽긴 한데 무선 마우스가 있어가지고 불편하면 바꾸려고요. 아, 그리고 이거 원래 겉에 스크래치 날까 봐 안 뗄라 했는데 어차피 내부 열 때문에 이게 조금 녹을 수도 있다 하셔가지고 좀 배기 싫으니까 이걸로 이렇게 가려주기. 어? 너무 이쁘잖아. 오. 아, 와. 이러니까 무슨 진짜 프로게이머 같은데? 근데 이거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여기에 윈도우랑 운영체제가 하나도 안 깔려 있으니까 먼저 그걸 깔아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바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운받을 수 있는 컴퓨터 이어폰 한 대가 있어야 하고요. 8기가 이상 되는 USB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몇 기가인지 모르겠네 지금. 아이씨, 이거 3기가짜리. 그러면 키 준비물인 16기가짜리 USB가 없고 다 8기가짜리 3기가밖에 없기 때문에 실패! 다음에 USB 사고 나서 설치하는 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짜란! 드디어 USB가 도착했습니다. 오, 정품! 혹시 몰라서 128기가짜리 하나 시켰고, 제가 지금 그 휴대폰으로 이런 브이로그 영상을 찍고 있는데 용량이 너무 딸리는 거예요. 저 심지어 세컨폰이랑 두 개 쓰고 있어가지고 두 개 쓰고 있는데도 용량이 너무 딸려가지고 256기가짜리 하나 샀어요. 그냥 맨날 휴대폰 용량 꽉 차가지고, 응? 뭐 어플도 못 깔아요. 저 있는 어플도 거의 다 지웠잖아요. 오늘도 이제 업무상 아웃룩을 깔려고 했는데 용량이 없어서 못 깔아요. 하. 짠! 오늘 처음으로 이제 팀에 제 책상도 생기고 이랬거든요. 일단 팀 분위기는 너무 좋아요. 다 너무 착하시고 약간 회사에 이런 인상만 뽑는 건지 다 되게 서글서글 하시고 되게 착해 보이시고 좋았어. 오늘 제 컴퓨터 생겼어요. 중간중간 알려주시긴 했는데 그래도 너무 바쁘셔서 이제 이거를 인수인계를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오늘 좀 꿀 빨다 왔습니다. 심지어 칼퇴했어. <laughs> 제 동기들 몇 명은 어? 뭐야? 어? 아니, 어? 아! USB가 C타입. 으이씨.
아니, 이러면은 컴퓨터에 어떻게 꽂냐고요. 아, 정말. 아, 망한 것 같은데. 저는 굴하지 않습니다. 잘못 사버렸지만 저에게는 SD카드 리더기가 있기 때문에. 어휴. 하! 이제 드디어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겠구만. 짜잔! 자랑할 거 있어요. 빼빼로데이 선물 받아 학생한테. 이 맛에 선생님 한달까? 오늘 두 번째로 이제 영상 스터디 들어왔는데 원래 이게 학원 끝나자마자 든 스터디여가지고 한번 OT 듣고 그 다음 바로 취업 결정돼서 여행 갔다 오고 하느라고 정식으로 처음 스터디 들어온 거죠. 근데 시간이 다 됐는데 왜 시작을 안 하지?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미친. 아, 음소거를 안 해놨음. 아, 죽고 싶다. 채팅창을 켜놓고 음소거를 안 해놓고 혼자 이렇게 이러고 떠들고 있었네. 하! 저만 아무것도 안 들리나요? 네, 전 들리는데 안 들리시나요, 혹시?
안 들리시는 것 같은데.
뭐지?
아니, 음소거가 돼 있었는데 풀려갖고 이제 들리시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네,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마이크가 지금 안 되시는 것 같은데.
네. 네. 왜 안 돼, 왜 안 돼?
네, 미정님은 디스코드에서 첫날 말고는 뵌 적이 없는 것 같아갖고.
네. 하하. 아, 아. 뭐야. 아, 들리시나요?
저는 회사 작업 겸 이걸 개인 작업이다라고 생각하면서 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네요.
음. 그 혹시 C4D에서는 액체 효과 같은 걸 어떻게 주시는지 아시나요?
아, 아,
취업을 하고 있는 친구한테 보여줬더니 좀 많이 혼났거든요.
네. 아, 혼났어요?
아,
네, 그러니까 처음에 할 거면은
왜, 왜요? 네.
해.
그렇게 길게 하지 말고, 그러니까 제가 공장 부분, 바다 부분, 뭐 숲 부분 세 개 나눴잖아요.
네. 네네.
차를 하나씩 따로따로 만들라고 짧더라도 그게 더 보는 사람 입장에서 그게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가지고,
근데 아무래도 길수록 그게 잘 기획을 해야 아다리가 맞으니까.
네네네. 그래가지고 짧더라도 10초?
그것도 맞는.
10초 내외로 그냥 파트별로 나눠서 하는 게 더 나중에 취업할 때나 이럴 때 더 좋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아, 아, 아,
근데 도넛 하면 그 초코가 흘러서 묻는 장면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 흐르는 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제 생각에 저라면은 그냥 폴리곤으로 키프레임을 잡아줘도 될 것 같은데. 흐르는 거라고 하면 이제 옆쪽에 크림 같은 거 흐르는 거, 그 정도면은 폴리곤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제 개인적인 생각.
음,
그렇게 해도 텍스처 넣으면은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안
아니면은 저 플러그인 사용하는 게 확실히 그거죠. 쉽다. 그럼 공유를 어떻게,
음, 영,
아, 네. 그러면은 그냥 그 화면 공유로 보여주시고 어떤 작업 하셨는지 여기 채팅으로 지금 다 보고 있으니까. 그 이번에 미정님이 강의 같은 거 공유해 주시지 않았나요?
다들 인정하시네.
저 했습니다.
아니요, 저는.
나중에 볼 수도 있다고.